결혼 10년이라는 시간은 생각보다 길지도 짧지도 않았다. 나와 아내 수진은 특별히 격정적인 사랑을 했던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차갑게 지낸 것도 아니었다. 평범한 부부였다. 아침에 일어나면 서로 인사하고 저녁에 돌아오면 하루 일과를 나누며 주말이면 가끔 영화나 보러 가는 그런 평범한 일상이었다. 그런 우리에게 변화가 찾아온 것은 2년 전이었다. 내 여동생 지은이가 결혼을 한다며 남자친구 민준을 집에 데려온 것이다. 키가 크고 인상이 준수한 편이었고 말도 예의 바르게 잘했다. 여동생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마음이 놓였다. 하지만 그날 저녁 뭔가 이상한 기운을 느꼈다. 아내 수진과 민준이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이 묘하게 어색했던 것이다. 처음 만나는 사람들 사이의 어색함이라기보다는 뭔가 숨기고 있는 듯한 그런 분위기였다. 하지만 그때는 단순히 내 착각이라고 생각하고 넘겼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동생 부부의 결혼식은 조용하게 치러졌다. 나는 오빠로서 축사를 했고 수진도 언니로서 축하해 주었다. 모든 것이 평범해 보였다. 아니, 평범해 보이려고 노력하는 것 같았다고 하는 게 맞을지도 모른다. 결혼 후에도 여동생 부부는 자주 우리와 만났다. 이상하게도 이런 만남을 주도하는 것은 수진이었다. 평소에 사교적이지 않던 그녀가 갑자기 적극적으로 나서서 함께 시간을 보내자고 제안했다. 같이 식사하자, 같이 영화 보러 가자, 같이 여행 가자는 말이 수진의 입에서 자주 나왔다. 처음에는 새로 결혼한 여동생 부부와 친해지려는 배려심이라고 생각했다. 수진이 원래 그런 성격은 아니었지만 결혼 후에 성격이 좀 더 외향적으로 변했나 보다 하고 넘겼다. 네 명이 함께하는 시간들을 지켜보면서 나는 점점 더 이상한 느낌을 받았다. 수진과 민준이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너무 자연스러웠다. 마치 오래전부터 서로를 알고 지낸 사람들 같았다. 두 사람 사이에는 묘한 편안함이 있었고 웃음이 끊이지 않았다. 반면 나와 지은이는 상대적으로 소외되는 느낌이었다. 민준이 농담을 하면 수진이 가장 먼저 크게 웃었고 수진이 뭔가 말하면 민준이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해 주었다. 그들만의 분위기가 있었다. 지은이는 그런 상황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 같았지만 나는 점점 불편해졌다. 몇 달이 지나면서 상황은 더욱 노골적이 되었다. 수진이 민준에게 개인적인 연락을 하는 일이 잦아졌다. 지은이를 통하지 않고 직접 민준과 약속을 잡기도 했다. 물론 표면적으로는 가족 모임이나 네 명이 함께하는 만남이었지만 실제로는 두 사람이 주도하는 분위기였다. 나는 수진에게 왜 그렇게 자주 만나려고 하는지 물어봤다. 수진은 지은이와 친해지고 싶어서라고 대답했다. 그럴듯한 이유였지만 뭔가 석연치 않았다.
정작 지은이와는 그리 깊은 대화를 나누지 않으면서 민준과만 유독 활발하게 소통했기 때문이다. 시간이 지날수록 나의 의심은 확신으로 바뀌어갔다. 수진의 행동 패턴이 명백히 변했다. 휴대폰을 들여다보며 미소 짓는 일이 많아졌고 화장에도 더 신경 쓰기 시작했다. 외출할 때 옷차림도 예전보다 세심해졌다. 특히 여동생 부부와 만나는 날에는 더욱 그랬다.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온 것은 어느 일요일 오후였다. 수진이 샤워하러 들어간 사이 테이블 위에 놓인 그녀의 휴대폰에서 메시지 알림음이 울렸다. 평상시라면 그냥 넘겼을 텐데 그날따라 왠지 확인해보고 싶은 충동이 들었다. 화면을 켜자 민준의 이름이 떠 있었다. 메시지 내용이 일부 보였는데 평범한 안부 인사가 아니었다. 호기심과 불안감이 뒤섞인 채로 나는 수진의 휴대폰을 열어봤다. 다행히 잠금 설정이 되어 있지 않았다. 아니, 솔직히 말하자면 비밀번호를 알고 있었다. 결혼 초부터 서로의 휴대폰 비밀번호를 공유했던 우리였다. 하지만 최근 몇 달간은 수진이 휴대폰을 뒤집어 놓거나 다른 방에 두고 다니는 일이 많아져서 실제로 들여다볼 기회가 없었던 것이다. 민준과 수진 사이의 대화창을 열어본 순간 내 심장이 쿵쾅거리기 시작했다. 그들의 대화는 일반적인 동서지간의 대화가 아니었다. 은밀하고 애틋한 감정이 담긴 메시지들이 오고 갔다. 어제 함께한 시간이 너무 좋았어. 오랜만에 이렇게 마음이 편안했다. 나도 그래. 예전 생각이 많이 났어. 다시 만나니 옛날처럼 설렌다. 이 마지막 문장을 읽는 순간 내 머릿속이 새하얘졌다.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았다. 옛날이라는 표현, 다시 만나니라는 말, 설렌다는 감정. 모든 것이 한 가지 사실을 가리키고 있었다. 나는 서둘러 대화 내역을 더 살펴봤다. 몇 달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서 두 사람 사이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파악할 수 있었다. 처음에는 조심스럽고 탐색적인 대화로 시작됐다가 점점 더 친밀하고 노골적으로 변해갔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두 사람이 함께 찍은 사진들이었다. 네 명이 함께한 모임에서 찍은 것이 아니라 단둘이서 찍은 것들이었다. 카페에서, 공원에서, 심지어 어떤 모텔 앞에서 찍은 듯한 사진도 있었다. 그 순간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졌다. 수진이 유독 민준과 만나려고 했던 이유, 두 사람 사이의 자연스러운 대화, 묘한 분위기, 수진의 변화된 행동 패턴, 모든 것이 설명됐다. 가장 충격적인 건 대화 속에서 드러난 그들의 과거였다. 민준과 수진은 결혼 전에 연인 관계였던 것이다. 몇 년간 사귀었지만 어떤 이유로 헤어졌고 각자 다른 사람과 결혼했다. 그런데 운명의 장난인지 민준이 내 여동생과 결혼하게 된 것이다.
메시지를 더 읽어보니 상황이 더욱 명확해졌다. 민준은 지은이와 사귈 때 수진과의 과거를 숨겼고 수진 역시 나에게 민준과의 관계를 말하지 않았다. 그들은 서로의 결혼을 알면서도 침묵을 지켰다. 하지만 여동생의 결혼 후 다시 만나게 되면서 과거의 감정이 되살아났다. 가족이라는 명분 하에 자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생기자 두 사람은 점점 가까워졌다. 그리고 결국 불륜 관계로 발전한 것이다. 나는 휴대폰을 내려놓고 화장실에서 나오는 수진을 기다렸다. 평상시처럼 아무렇지 않은 얼굴로 나온 수진을 보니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 하지만 나는 참았다. 당장 따져 묻고 싶었지만 더 치밀한 계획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다. 그날부터 나는 조용히 증거를 모으기 시작했다. 먼저 수진의 행동 패턴을 면밀히 관찰했다. 그녀가 언제 외출하는지, 누구와 만난다고 하는지, 실제로는 어디에 가는지 파악하기 시작했다. 수진이 친구들과 쇼핑을 간다고 할 때 나는 몰래 뒤를 따라가 보았다. 그녀는 쇼핑몰이 아니라 시내 한적한 카페로 갔다. 그곳에서 민준을 만났다. 두 사람은 구석 자리에 앉아 다정한 대화를 나누었고 때로는 손을 잡기도 했다. 나는 멀리서 이 모든 광경을 사진으로 찍었다. 며칠 후에는 수진이 회사 회식이 있다며 늦게 들어오겠다고 했다. 하지만 실제로는 민준과 함께 영화관에 갔다. 팝콘을 나누어 먹으며 다정하게 영화를 보는 두 사람의 모습도 몰래 촬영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수진이 병원에 간다고 했던 어느 목요일이었다. 나는 회사에서 반차를 내고 그녀를 미행했다. 수진은 병원이 아니라 외곽의 모텔로 갔다. 민준이 먼저 도착해서 기다리고 있었다. 두 사람이 함께 모텔로 들어가는 모습을 보는 순간 나는 온몸이 떨렸다. 하지만 나는 참았다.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증거를 제대로 수집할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나는 모텔 맞은편 카페에서 기다리며 두 사람이 나오는 모습까지 모두 사진으로 담았다. 시간도 정확히 기록했다. 오후 2시에 들어가서 5시에 나왔다. 이런 식으로 몇 주간 증거를 모으는 동안 나는 사립탐정이라도 된 듯한 기분이었다. 수진의 휴대폰을 몰래 확인하며 새로운 대화 내용들을 캡처하고 두 사람의 만남 일정을 파악해서 현장을 목격하고 사진으로 남겼다. 특히 수진의 휴대폰에는 보물 같은 증거들이 가득했다. 메시지뿐만 아니라 통화 기록도 있었다. 민준과 수진은 거의 매일 통화했고 통화 시간도 길었다. 때로는 1시간이 넘게 통화하기도 했다. 밤늦은 시간에 통화 기록들도 있었다.
더욱 가관인 것은 두 사람이 나와 지은이를 속이기 위해 꾸민 거짓말들이었다. 수진이 오늘 지은이랑 쇼핑했다고 나에게 말한 날, 실제로는 민준과 단둘이 데이트를 한 것이었다. 민준도 마찬가지로 지은이에게 회사 일로 늦는다고 하고선 수진과 만났다. 나는 이 모든 거짓말들을 시간순으로 정리했다. 언제 누가 무슨 거짓말을 했는지, 실제로는 무엇을 했는지 상세히 기록했다. 마치 수사관이 범죄자의 알리바이를 조사하는 것처럼 치밀하게 정리했다. 한 달 정도 증거 수집을 하면서 나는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육체적 불륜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메시지 내용을 보면 진짜로 서로를 사랑하고 있었다. 다시 만나니 그때 그 감정이 되살아난다. 당신과 함께 있을 때만 진정한 내가 된다 같은 표현들이 자주 등장했다. 오히려 이런 진심이 더 화가 났다. 단순한 실수나 충동적인 행동이었다면 이해할 수도 있었을 텐데 진짜 사랑이라며 우리를 배신한 것이었으니까. 증거 수집 과정에서 가장 어려웠던 것은 수진 앞에서 평상시처럼 행동하는 것이었다. 그녀와 대화할 때마다 속으로는 분노가 끓어올랐지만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해야 했다. 특히 수진이 민준과 관련된 거짓말을 할 때는 참기가 정말 힘들었다. 오늘 지은이한테 연락 왔는데 민준이가 요즘 회사 일로 스트레스가 많다더라라고 수진이 말할 때 나는 속으로 비웃었다. 민준이 스트레스 받는 게 아니라 너와 불륜하느라 바빠서 집에 신경을 못 쓰는 거지 하고 생각했다. 이런 이중생활을 한 달간 지속하면서 나는 점점 냉정해졌다. 처음에는 분노와 슬픔이 앞섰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복수에 대한 냉철한 계산이 앞서기 시작했다. 복수의 방법도 여러 가지를 고민했다. 조용히 이혼하면서 위자료만 받고 끝내는 방법, 지은이에게만 개별적으로 알리는 방법, 양가 부모님께 모든 사실을 털어놓는 방법 등 다양한 시나리오를 생각해봤다. 하지만 결국 가장 극적인 방법을 택했다. 모든 관계자가 모인 자리에서 증거를 공개하여 두 사람을 완전히 궁지에 몰아넣는 것이다. 그들이 저지른 일이 얼마나 치졸하고 배신적인지 모두가 알 수 있도록 하고 싶었다. 몇 주간의 추적 끝에 나는 충분한 증거를 확보할 수 있었다. 두 사람이 단둘이 만나는 카페의 CCTV 영상, 모텔 출입 기록, 그들이 주고받은 수백 개의 메시지, 함께 찍은 사진들. 법정에서도 충분히 통할 만한 확실한 증거들이었다. 이 과정에서 가장 고민이 된 것은 여동생에게 이 사실을 알려야 하는가였다. 지은이는 아직 신혼이었고 남편을 믿고 사랑하고 있었다.
이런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된다면 얼마나 상처받을지 뻔했다. 하지만 결국 진실을 알 권리가 있다고 판단했다. 지은이 역시 나처럼 속고 있는 피해자였다. 더 늦기 전에 사실을 알고 자신의 삶을 결정할 수 있어야 했다. 증거 수집을 마친 후 나는 복수의 방법을 고민했다. 조용히 이혼하는 방법도 있었지만 그것으로는 분이 풀리지 않았다. 두 사람이 저지른 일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하고 싶었다. 결국 나는 가장 극적인 방법을 선택했다. 다음 가족 모임에서 모든 것을 폭로하기로 한 것이다. 수진과 민준, 그리고 지은이가 모두 모인 자리에서 진실을 드러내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했다. 그날이 왔다. 우리 집에서 저녁 식사를 하기로 한 날이었다. 나는 며칠 전부터 이 날을 위해 치밀하게 준비했다. 증거 자료들을 시간순으로 정리하고 프레젠테이션처럼 구성했다. 가장 충격적인 것부터 차례로 보여주어 점진적으로 진실을 드러내는 방식으로 계획했다. 지은이 부부가 도착했을 때 나는 최대한 평상시처럼 행동했다. 수진도 아무것도 모른 채 정성스럽게 음식을 준비했고 민준은 와인까지 가져왔다. 지은이는 언제나처럼 밝고 행복해 보였다. 식사 시간 동안 나는 이들을 관찰했다. 수진과 민준은 여전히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고 있었고 나와 지은이 모르게 서로 눈짓을 주고받기도 했다. 이 모든 광경이 이제는 역겹게 느껴졌다. 요즘 얼굴이 좀 어둡던데 무슨 일 있어요? 라고 민준이 물었을 때 나는 속으로 비웃었다. 내가 내 아내와 바람 피우는 걸 알아서 그렇다고 말하고 싶었지만 참았다. 식사를 마친 후 나는 모두를 거실로 안내했다. 중요한 얘기가 있어서 다 같이 모셨다고 말하며 미리 준비해둔 노트북을 TV와 연결했다. 가족회의 같은 것이라고 설명했다. 분위기가 약간 어색해졌지만 모두 의자에 앉았다. 수진은 아직도 무슨 일인지 전혀 눈치채지 못한 것 같았고 민준도 마찬가지였다. 지은이만 무슨 일이에요? 라며 궁금해했다. 우리 가족에게 숨겨진 진실이 있어서 오늘 모든 걸 말하려고 해라고 시작했다. 그리고 지은아, 너무 충격받지 마. 나는 TV 리모컨을 눌렀다. 첫 번째 슬라이드에는 수진과 민준의 메시지 대화가 나타났다. 가장 결정적인 몇 개만 골라서 큰 글씨로 보이도록 편집해놨다. 다시 만나니 옛날처럼 설렌다. 어제 함께한 시간이 너무 행복했어. 우리만의 비밀스러운 시간들. 방안이 순식간에 조용해졌다. 지은이가 제일 먼저 반응했다. 이게 뭐예요? 하며 화면을 가리켰다. 수진과 민주는 얼굴이 창백해졌다. 두 번째 슬라이드에는 시간대별 만남 기록이 나왔다. 수진이 나에게 거짓말한 날짜와 실제로 민준과 만난 일정이 대조표로 정리되어 있었다.
3월 15일 수진이 나에게 친구들과 쇼핑이라고 함 실제로는 민준과 카페에서 2시간 데이트. 3월 22일 민준이 지은이에게 회사 회식이라고 함 실제로는 수진과 영화관 데이트. 이런 식으로 10여 개의 기록이 날짜와 함께 정확하게 나열되어 있었다. 지은이가 민준을 바라보며 여보, 이게 뭐야? 설명해줘라고 말했지만 민준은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다. 세 번째 슬라이드에는 두 사람이 함께 찍은 사진들이 나왔다. 카페에서 마주보며 웃고 있는 사진, 공원에서 손을 잡고 걷는 사진, 영화관에서 팝콘을 나누어 먹는 사진들이었다. 모두 내가 몰래 찍은 것들이었다. 이 사진들은 언제 찍은 거야? 라고 지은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나는 각 사진마다 정확한 날짜와 시간을 표기해 놨다고 설명했다. 네 번째 슬라이드는 가장 충격적이었다. 모텔 CCTV 영상이었다. 두 사람이 함께 들어가고 나오는 모습이 선명하게 찍혀 있었다. 시간까지 정확히 표시되어 있었다. 이 영상을 보는 순간 지은이가 흐느끼기 시작했다. 이게 정말이야? 정말 이런 일이? 라며 민준에게 물었지만 민준은 고개만 숙이고 있었다. 마지막 슬라이드에는 두 사람의 과거 연인 관계에 대한 메시지들이 나왔다. 그때 헤어진 게 한이었는데 다시 만나니 운명 같아 같은 내용들이었다. 모든 증거를 다 보여준 후 나는 차분하게 설명했다. 수진과 민준이 결혼 전 연인이었다는 것, 각자 결혼한 후에도 그 사실을 숨겼다는 것, 최근 몇 개월간 체계적으로 우리를 속이며 불륜을 저질렀다는 것을 조목조목 설명했다. 이 모든 증거들은 법정에서도 충분히 통할 만큼 확실한 것들이야. 사진, 영상, 메시지, 통화 기록까지 모든 게 다 있어라고 덧붙였다. 지은이는 계속 울고 있었고 민준은 뒤늦게 사과하기 시작했다. 지은아, 미안해. 정말 미안해라며 무릎까지 꿇었지만 지은이는 그를 바라보지도 않았다. 수진 역시 변명을 시도했지만 증거 앞에서는 모든 말이 무력했다. 나는 이 상황을 끝까지 지켜봤다. 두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어떤 변명을 하는지 모두 관찰했다. 민준은 주로 실수였다. 마음이 약해졌다는 식의 변명을 했고, 수진은 그냥 옛날 생각이 나서라며 감정에 호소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 중 누구도 진심으로 사과하지 않았다는 점이다. 들켰기 때문에 미안해하는 것이지 실제로 잘못했다고 생각하지는 않는 것 같았다. 오히려 왜 이렇게까지 해야 했냐는 식의 원망 섞인 표정을 짓기도 했다. 그날 밤 이후 모든 것이 급속도로 진행됐다. 지은이는 바로 친정으로 돌아갔고 이혼 소송을 준비하기 시작했다. 나 역시 수진과의 이혼 절차에 들어갔다. 수진은 며칠간 사과하며 용서를 구했지만 이미 내 마음은 돌아설 수 없을 만큼 굳어져 있었다. 법적 절차에서는 내가 준비한 증거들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변호사도 이렇게 확실한 불륜 증거는 드물다며 감탄할 정도였다. 시간순으로 정리된 메시지, 현장을 포착한 사진과 영상, 거짓말의 기록들까지 모든 것이 체계적으로 정리되어 있어서 반박할 여지가 전혀 없었다. 수진 측 변호사는 우발적인 실수라며 선처를 호소했지만 몇 달간 지속된 체계적인 불륜이라는 점에서 설득력이 없었다. 위자료는 내가 요구한 금액 그대로 인정되었고 재산 분할에서도 압도적으로 유리한 결과를 얻었다. 흥미로운 것은 이 과정에서 민준과 수진의 관계였다. 처음에는 서로를 감쌌지만 법적 문제가 복잡해지면서 서로에게 책임을 떠넘기기 시작했다. 민준은 수진이 먼저 연락했다고 주장했고 수진은 민준이 적극적으로 유혹했다고 맞섰다. 한때 그토록 사랑한다고 했던 두 사람이 서로를 비난하는 모습을 보는 것은 묘한 쾌감을 주었다. 결국 그들의 사랑은 현실적인 문제 앞에서 얼마나 허약한 것이었는지 드러났다. 더욱 아이러니한 것은 두 사람이 각자의 이혼이 확정된 후에도 다시 만나지 않았다는 점이다. 그렇게 그리워했던 서로였는데 정작 자유의 몸이 되자 연락조차 하지 않았다. 아마도 서로에 대한 환상이 추악한 현실 속에서 완전히 깨졌기 때문일 것이다. 이혼이 확정된 후 나와 지은이는 서로를 위로하며 새로운 삶을 준비했다. 같은 상처를 받은 동지 같은 감정이었다. 우리는 배우자들에게 배신당했지만 서로에게는 진실한 가족으로 남을 수 있었다. 몇 개월이 지난 지금 나는 이 모든 과정을 거치면서 많은 것을 배웠다. 가장 가까운 사람이 가장 큰 상처를 줄 수 있다는 것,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것, 그리고 때로는 용기를 내어 현실과 맞서야 한다는 것을. 수진과 민준이 저지른 일은 용서할 수 없지만 그 덕분에 나는 더 강한 사람이 되었다. 지은이도 마찬가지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속지 않을 것이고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다. 새로운 시작은 항상 두렵지만 거짓된 평화보다는 고통스러운 진실이 낫다는 것을 깨달았다. 나는 이제 홀로 서기를 시작했고 언젠가 진정으로 나를 사랑하고 배신하지 않을 사람을 만날 것이라고 믿는다. 복수는 달콤했지만 그것보다 더 값진 것은 자유였다. 거짓과 배신으로 얼룩진 관계에서 벗어나 진정한 나 자신을 찾은 것이야말로 가장 큰 승리였다.